안녕! 뽕뽕리뽕TV의 뽕뽕!
리뽕이에요.
오늘은 위드림 블링블링 메이크업 디자이너 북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Go go! 상자 안에는 스케치북, 필름 3장, 스케치 20장,
스티커 2장이랑 색연필 5장이 들어있습니다.
5장, 개야.
색연필 5개. 어, 어.
스케치북 안에는 메이크업을 할 수 있는 팔레트, 색연필을 보관할 수 있는 필통, 색연필을 꽂아서 쓸 수 있는 색연필 꽂이가 들어있습니다. 스케치북에 건전지를 넣고 버튼을 누르면 여기 하얀 부분에 불이 들어와요. 먼저 필름을 스케치북 안에 넣고 그 다음 흰 종이를 넣어준 뒤 뚜껑을 닫고 불을 켜서 보이는 선을 따라 그림을 그려줘요.
제가 핀종이가 많이 퍼. 잠깐만.
이렇게
나는 이런데 요 느낌 좋다. 스펀지 느낌. 이 스펀지? 그런 느낌? 말랑말랑. 젤리공? 그런 느낌.
립스틱 같은 거 칠할 때도 쓰고 아이섀도우 눈 위에 하는 거 이런 거 같은 거에도 쓰고.
예쁘게. 이거 되게 예쁘네. 번쩍이. 오, 귀여워. 아, 예뻐라. 예뻐. 딸랑라. 이거 없어지고 있던데. 미안해. 그래도 예뻐. 여기 머리카락을 파란색으로 하고 있어요. 남은 스타일. 내가 새로 만든
그림을 다 그렸어요. 이제 꾸며줄게요. 이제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응, 사실
뭐지?
입술 스티커가 있던데?
아닌데? 일단.
입술 스티커 예쁜 게 있지, 보라.
근데 지금 이거 손가락을 가려서 이거는 못할 것 같고, 그냥 내가 이거 선택해서 해야 돼. 응. 짠! 완성했어요. 이 소녀는 체리를 좋아해서 맨날 체리핀을 꽂고 다니는데 어느 날 나가려고 외출을 하려고 옷을 입었어요.
예쁜 거.
예쁘게 머리도 동그랗게 양쪽으로 묶고 하늘색 옷을 입고 메이크업도 하고 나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따따따라따따따. 따따따라따따따따따.
웃겨. 광대가. 짠!
짜잔.
메이크업 디자이너 북으로 만든 앵두소녀 할리퀸이에요.
무지개 소녀랑 여름 소녀를 꾸며봤어요.
오늘은 위드림 메이크업 디자이너 북을 가지고 화장놀이를 해봤어요. 직접 이거 팔레트에 있는 섀도우하고 브러쉬하고 직접 메이크업을 할 수 있어서 재미있었어요. 그리고 나만의 스타일로 꾸밀 수가 있고 하니까 더더욱 두 배로 재밌었어요.
나도 재밌었고, 색칠해고도 진짜 재밌었고, 스티커도 진짜 재밌었고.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